안녕하세요, 유리입니다. 실시간 켜봤습니다. 소진씨, 하이용, 뭐? 짱남? 내가 이어줄게. 누구야? 뭐? 박현우 미쳤냐? 박현우 그 새끼. 아니, 금, 걔 불러와봐. 아, 오케이. 아, 언제가 진짜 하게. 박현우라. 어쩌라고. 암튼 지금 1실시간에 나, 너, 소진이밖에 없음. 근데 지금 깨실 분. 그래, 오케이. 순서는 현우, 소진, 나 순으로 가자. 재미없게 끌지 말고. 헐, 레알이야? 그래, 이제 소진 잘 되어가고 있다. 어후. 아, 얘들아, 데이트 장소 짜고 어디 놀러가는 건 니네 둘이 톡으로 해라. 나 솔로라 아주 슬프니까. 여러분, 저도 이만 끌게요.